안녕하세요. 국악을 하며 여행하는 풍류여행가 김대현 방직어입니다. 제가 2019년 11월 21일부터 12월 2일까지 11박 12일간 드림트립으로 동지중해 크루즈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크루즈 지중해 여행을 코스를 보면 우선 로마 치비타 베치아 항구에서 출발하여 11월 23일에는 그리스 산토리니 섬으로 갔다가 로도스 섬, 아테네를 돌아본 후 11월 26일에는 크레타 섬을 돌아보고 말타 섬, 이탈리아 시칠리 섬, 나폴리 일대를 돌아본 후 피사와 피렌체, 그리고 코르시카 섬을 거쳐서 12월 2일에는 로마 치비타 베치 항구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세 번째 기항지인 아테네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크루즈배는 피레아스 항에 기항했고 우리는 버스를 타고 아크로폴리스로 향하였습니다. 피레아스 항에서 아크로폴리스로 가는 여러 방법 중 버스가 가장 저렴한 방법인데 요금은 성인 1인당 16유로, 아크로폴리스 입장료 20유로, 고대 아고라의 입장료는 6유로인데 통합권을 사면 다 합쳐서 30유로입니다. 우리 일행 중 준호라는 친구는 스마트폰에 이러한 정보를 빼곡히 담아와서 우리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아크로폴리스를 바라보는 언덕입니다.
첫 방문지는 철학자의 언덕이었습니다. 철학자의 언덕에서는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 아크로폴리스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우리에게 테스 형으로 더욱 유명해진 소크라테스가 갇혔던 감옥이 있는 곳입니다.
소크라테스의 감옥 위에서 본 아크로폴리스 풍경. 이 돌아보다가
아, 테스요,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테스요, 아, 테스요.
그래서 우리는 테스 형 소크라테스의 고뇌에 공감하면서 너 자신을 소크라테스 퍼포먼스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철학자의 언덕을 떠나 우리는 신의 영역인 아크로폴리스와 인간의 영역인 아고라를 탐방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4인조는 파르테논 신전 등 주요 유적지에서 4명이 할 수 있는 비틀즈 앨범 패러디 퍼포먼스를 해가며 아테네를 즐겼습니다. 아크로폴리스에서 아고라로 이동하던 중 아테네의 뒷골목에 있는 그리스 전통 요리 음식점에서 전통 그리스 음식을 즐기기도 하였습니다. 이날 먹은 요리는 그리스 전통 음식인데 주문한 음식은 기로스, 홍합 요리, 칼라마리, 수블라카, 무사카, 샐러드 등이었습니다. 아탈로스 주랑은 2세기에 사람들이 쇼핑과 만남을 즐겼던 장소로 페르가몬 왕국의 왕 아탈로스 2세에 의해 지어졌습니다.
로도스 섬은 그리스 섬 중에서 산토리니, 크레타, 코르푸에 이어 네 번째로 많은 관광객이 찾는 인기 높은 섬입니다. 로도스 섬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의 하나인 로도스의 거상으로 유명합니다.
로도스 성은 중세의 성 중 가장 견고하며 웅장한 성으로 현재까지 잘 보존되어 있어 그 위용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랜드마스터 궁을 비롯한 기사들의 거리, 미술관, 박물관, 기사들의 숙소 건물 등 역사적 유물로서와 문화예술적으로 높은 가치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